드린 거고 이제는 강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자, 무역의 기본 개념이에요. 무역의 개념은 뭐 물품, 저희가 실제 지금 공부하고 대상으로 하는 게 물품이에요. 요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하지만 광의의 개념으로 봤을 땐 용역, 자본, 전자적 무채물까지 무역의 개념에 포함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무역계약의 요건이에요. 합의, 양의, 합법성, 행위 능력이고 기출에 나왔었고요. 무역 관련 규칙은 너무 중요해서 솔직히 100도 아까워요. 요거는 반드시 담아가셔야 되죠. 그죠? 자, 무역의 개념 보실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역 아시죠? 뉴스에 오면은 뭐 우리나라 수출이 많이 떨어졌다 요런 거 있잖아요. 막 뭐 뉴스에 보시면 엄청 대형 선박에 뭐 컨테이너가 실려 있고 이런 것들이에요. 무역이란 전제는 이거예요. 상이한 국가예요. 동일한 국가 내에서 일어나는 거래는 당연히 그냥 매매예요. 우리가 뭐 길 가다가 어느 상점에 들어가서 물품을 사고 이런 것들 개념이 아니에요. 당연히 상이한 국가고 물품을 대상으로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역영어, 저희가 시험 보시는 과목은 물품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대외무역법상 무역의 정의를 보시면 무역이라 함은 무역 거래자에 의한 물품과 대통령령이 정하는 용역 및 전자적 형태의 무채물의 자, 수출 수입을 말한다. 요 전제는 뭐다? 상이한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거래다. 수출 수입이기 때문에 무역 거래자는 수출자와 수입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통령령이 정하는 용역은 뭐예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뭐 디자인, 뭐 미술품, 미술, 뭐 저희 뭐 기업의 어떤 뭐가 이제 사고가 났을 때 다른 나라 용역이 오는 거, 다른 나라 인력이 와서 고쳐주는 거, 이런 것들 다 대통령령이 정하는 용역에 해당되고, 전자적 형태 무채물은 애니메이션, 제일 좋아하는 영화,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도 전자적 형태의 무채물에 해당되고, USB에 어떤 동영상 같은 걸 담아서 주는 거, 이런 것들도 다 해당이 돼요. 그래서 무역은 광범위한 정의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물품만을 기준으로 해서 공부하면 됩니다. 자, 이번 무역계약의 요건을 보실게요. 무역계약의 요건은 기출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요거 되게 쉬운 내용이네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한 번은 읽어보셔야 돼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양 당사자의 의사표시 합치. 합치는 뭐예요? 합의예요. 무역계약은 수출자의 청약과 수입자의 승낙으로 이루어집니다. 청약에 의한 승낙으로 매매계약이 체결된다. 요게 양 당사자의 의사표시 합의를 첫 번째 요건으로 봅니다. 두 번째는 약인이에요. 자, 약인은 무역계약에서 좀 나오죠. Consideration이라고 해요. 대가의 상호 교환이다.
무역계약은 대가가 있어야 돼요. 수출자가 물품을 인도하면 매수는 이에 따라 대금 지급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한마디로 무역계약에 따라서 수출자가 나는 너에게 물품을 인도할게. 그러면 수입자는 그에 대한 약속으로 나는 너가 물품을 주면 난 대금을 지급할게. 요런 약속이에요. 이게 바로 약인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약인이 없어. 이러면 뭐다? 대신에 날인증서라고 있습니다. 날인이 뭐예요? 양 당사자 계약서에 각자 도장 날인하는 거 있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합의와 약인 또는 날인증서가 있어야 되고, 자, 거래의 대상과 방법의 합법성. 요 합법적인 게 뭐냐? 계약을 체결할 때 성립 과정이나 내용이 적법해야 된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사기, 강박, 착오, 부당 위협 이런 거에 의해서 계약이 체결되면 무효로 보겠다는 거예요. 무조건 합법적이어야 된다는 뜻이고, 네 번째 당사자의 행위 능력이라는 거는 뭐 막상 무역계약 체결했는데 당사자가 미성년자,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등 완전 무능력자예요. 그래서 법정 대리인의 동의도 없이 본인들이 그냥 무단으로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된다? 무효로 봅니다. 그래서 합의가 있어야 되고 약인이 있어야 되고 합법적이어야 되고 당사자는 행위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아셨죠? 요게 바로 무역계약의 요건이에요. 자, 그래서 기출문제 한번 보시죠. 이게 이론만 들으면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성립 요건으로 기출문제 한번 보시면, 자, 1번 계약의 목적과 내용이 위법이거나 실현 불가능한 것이어서는 안 된다. 합법적이어야 된다. 행위 능력이 있어야 되고 사기나 강박 등에 의한 것이 아니어야 됩니다. 자, 4번 보실게요. 착오에 의한 계약도 유효하대요. 틀렸죠? 사기, 강박, 착오, 부당 위협과 같이 적법 이렇게 불합리하게 된 건 안 돼요. 무조건 합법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법적 요건에 위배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시험 문제 보시면 약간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상한 문제들 있죠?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지식이나 능력을 믿으셔도 돼요. 그래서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